자, 우리가 오늘 할 게 뭐냐면 <clears throat> 뭐 삼각함수의 가장 기본이 되고 삼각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야. 사인과 코사인과 탄젠트 삼각함수의 정의에 대해서 보겠어. 근데 중학교 때 사인 x와 코사인 x와 탄젠트 x 이러고 배웠지. 그치? 근데 이제 우리가 사인과 코사인과 탄젠트가 나타내는 게 x, y 막 관계 그런 게 막 있거든. 그래서 지금부터 이 각을 전부 다 세타라는 각으로 바꿔볼게. 우리가 저번 시간에 세타에 대해서 배웠잖아. 세타가 어떤 중심각을 갖다가 라디안 각으로 변환시킨, 우리가 각도를 실수체계로 바꿔버린 그 각, 라디안 각을 우리가 세타라고 했지. 그러면 <clears throat> 자, 다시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가 뭐냐면 직각 삼각형이 있고 이 세타 각일 때 이게 뭐 A고 B고 C다. 변 길이가. 그러면 사인 세타는 C분의 B, 코사인 세타는 C분의 A, 탄젠트 세타는 A분의 B다 라고 배웠을 거야. 뭐 사인은 세타에서 시작해서 직각으로 끝나고 코사인은 세타를 끼고 직각으로 끝나고 탄젠트는 세타에서 시작해서 90도를 뭐 타고 돌아. 그래가지고 뭐 시작하고 끝나고 그러니까 사인이고 끼고 끝나니까 코사인이고 90도를 타고 도니까 탄젠트다. 뭐 이렇게 막 엮는 방법도 있었을 거야. <clears throat> 자, 이걸 눈으로 잘 익혀둬야 돼. 세타에서 시작해서 직각으로 끝나게 C분의 B가 사인, 세타를 끼고 직각으로 끝나게 C분의 A가 코사인, 시작해서 타고 돌아가는 게 A분의 B가 탄젠트다. 라는 걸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게 삼각형이 막 이렇게 돌아가 있네? 돌아가갖고 P, Q, R 이게 세타 이렇게 있어도 여러분들이 바로 읽어낼 줄 알아야 돼요. 예? 여기서 사인 세타는 R분의 P, 여기서 코사인 세타는 세타 끼고 직각으로 끝나야 되니까 R분의 Q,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는 Q분의 P 하면 되겠지. 오케이. 바로 읽을 줄 알아야겠어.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 고등학교 때 배우는 사인, 코사인, 탄젠트 정의가 <clears throat> 이렇게 직각 삼각형에서만 적용되는 건 아니라는 거야. 어? 진정한 사인, 코사인, 탄젠트에 대해서 배우기 전에 잠깐만 여러분들이 이거를 시각을 좀 바꿔놨으면 좋겠어요. 자, 사인이 뭔 줄 알고 코사인이 뭔 줄 알고 탄젠트가 뭔 줄 알죠? 그쵸? 여기서 B는 C 사인 세타가 되지. 여기서 A는 C 코사인 세타가 되지. 여기서 B는 A 탄젠트 세타가 되지. 그래서 이렇게 시각을 바꿔놨으면 좋겠어요. 이거를 구한 다음에 이쪽으로 넘어오잖아. 늦어? 여기서 이쪽에서 이쪽으로 넘어오면 늦어. 바로 삼각형을 보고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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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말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시각을 바꿔놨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하냐면 이게 세타고 이게 A고 B고 C일 때 <clears throat> 세타고 이렇게 CB가 엮어지면 이게 사인이지. 그러면 시작하는 변 C 곱하기 사인은 끝나는 변 B가 나온다 이거야. 유치하지만 한글로 때려보면 이거야. 시작변, 시작, 어차피 변이 두 개 나오거든. 두 개밖에 안 나와. 그지? 그럼 시작하는 변하고 끝나는 변이 나오지? 시작변분의 끝나는 변이 지금 삼각비잖아, 전부 다. 사인, 코사인, 탄젠트는 시작변분의 끝나는 변이고 거꾸로 시작변은 곱하기 삼각, 뭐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하게 되면 끝나는 변이 나온다 라고 이렇게 한번 때려볼까? 그러면 <clears throat> 자, C, B, 세타는 사인이지? 시작변 C, 사인 세타는 뭐야? 끝나는 변이 나와. 코사인도 마찬가지야. C하고 A하고 세타를 쓰면 코사인이지. 시작변 C 코사인 세타는 끝나는 변 A다 라고 말할 수 있겠네. B하고 A하고 세타 쓰면 탄젠트지. 그래서 A 탄젠트 세타는 B다 라고 이렇게 읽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나타낼 수 있는 친구들과 이렇게 나타낼 수 없는 친구들은 나중에 뒤쪽에 활용 도형 쪽에서 어마어마한 차이가 발생을 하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최소한 여러분들이 어디까지는 이게 돼야 되냐면 적어도 이게 K야, <clears throat> 이게 알파야. 그러면 이 길이는 뭐냐 그러면 K 사인 알파다. 이게 바로 나와야 돼. K 사인 알파. 이 길이는 뭐예요? 그러면 K 코사인 알파가 바로 나와야 돼. K 코사인 알파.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주고 이게 베타인데 이게 A야. 그래서 너한테 뭘 물어봤냐면 이 길이가 뭐냐라고 물어봤어. 그러면 직각을 타고 돌고 끝나는 변이니까 이 길이는 아, A 탄젠트 베타구나 라고 이렇게 바로 읽을 줄 알아야 된다고. 이렇게 연습을 막 이거 하루에도 뭐 몇 번씩 연습을 해놓으세요. 그러면 어마어마한 스피드 차이가 발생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게 좀 숙달이 되면 그때서야 좀 느낄 수가 있을 거야. 응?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내가 책을 놔두고 왔네. 가지고 지금 이거 우리의 가람이가 쌤한테 지금 사진으로 페이지를 찍어서 보내줬어요. 그래서 이제 뭐 할까? 이건 한번 해볼까 그러면? 자, 진정한 사인과 코사인과 탄젠트의 정의가 뭐냐면 사인 세타는 지금부터 사인 x 하면 x좌표랑 x랑 중첩이 되니까 세타라고 할게. 사인 세타는 시초선에서부터 동경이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하자. 세타. 이루는 각이 아니지. 그냥 이 동경이지, 동경. 동경이 세타일 때 이 동경의 끝점 있잖아요. 끝점. 끝점. 그러면 이제 이게 지금 뭐 변인데 막대기 길이를 그냥 이 막대기 길이라고 하기가 애매하니까 <clears throat> 이 막대기 길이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한번 그려볼게요. 원. 원을 왜 그리냐면 이 막대기 길이를 R로 그냥 표시해 버리려고. 간단하게 그냥 R로 표시해 버리려고 그냥 그러는 거야. 그래서 막대기 길이가 이렇게 크면 어떻게 해요? 큰 원을 그리면 되잖아. 이렇게. 응? 반지름 R짜리 큰 원을 그리면 되니까 전혀 상관이 없어. 그러면 짠, 자. 원 위에 한 점이 있으면 이 점이 x, y가 되겠지? 어차피 좌표 평면 위에는 x, y라는 점이 반드시 존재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사인의 정의는 뭐냐면 이 동경이 반지름분의 y좌표, 이게 사인의 정의야. 사인은 선생님 뭐 직각삼각형에서 뭐 빗변분의 높이라며 그거 중학교 때만 그러는 거야. 중학교 때는. 중학교 때는 너네가 예각삼각형 가지고 놀잖아. 그러니까 빗변이고 높이고 다 무조건 양수니까 뚝 뜯어가지고 한 거고, 지금부터는 동경이 저번에도 말했지만 몇 바퀴를 돌고 온지 알아 몰라? 모르지. 그럼 동경이랑 각이 뭐 델타 클 수도 있어. 응? 그럼 그거는 이제 뭐 삼각형 니네가 어떻게 그릴 거야. 그래서 지금부터 동경은 4분면에서 막 지 맘대로 돌다가 올 수 있어. 딱 stop을 했어. 그럼 1사 아니면 2사 아니면 3사 아니면 4사에 stop하겠지. 그치? Stop했을 때 이 끝점을 반지름으로, 원점과 이 끝점을 이은 선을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렸을 때, 원 안 그려도 돼. 안 그려도 되고, 그냥 이 점의 좌표가 있을 거 아니야. R, 뭐 x, y. 그지? 그러면 이 짝대기분의 y좌표, 짝대기분의 y좌표가 바로 뭐야? 사인이라는 거야. 코사인은 뭐냐? 코사인 세타는 짝대기 길이분의 x좌표. 이게 코사인이야. 그래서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게 x, y지. X, y. 그지? 그럼 짝대기 길이분의 x좌표. 이게 바로 뭐냐면 코사인. 물론 여기서 이렇게 원을 그리면, 응? 짝대기 길이를 뭐야? 반지름이라고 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 대신에 네가 루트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을 써도 상관은 없어. 너무 귀찮잖아. 그러니까 r분의 x라고 한 거야. 탄젠트는 뭐냐면 탄젠트 세타는 동경에 x좌표, y좌표가 있을 때 x좌표분의 y좌표, 이거를 탄젠트라고 해요. 탄젠트는 x분의 y. 자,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요. 사인, 코사인, 탄젠트는 사인은 r분의 y, 코사인은 r분의 x, 탄젠트는 x분의 y 값을 탄젠트라고 합니다. 왜 그런데요? 이거는 정의야. 약속이야. 탄젠트와 코사인과 사인과 코사인과 탄젠트의 정의가 되는 거야. 어? 그 이제 요걸 알아야지 뭐냐면 둔각에 대해서 막 이런 것도 또 값을 우리가 헤아릴 수가 있어. 자, 일단 1사분면일 때 예각일 때 한번 보자고. <clears throat> 각도가 커지면 y좌표가 증가하지, 이렇게. 그지? 그럼 r분의 y, r분의 y가 어떻게 되지? 커지겠지. 사인은 1사분면에서 각도가 커지면 커질수록 사인 값이 증가하게 될 거야. 그리고 r은 무조건 양수고 y도 무조건 양수가 되니까 양수가 나오겠죠. 그죠? 그럼 만약에 동경이 2사분면으로 가면 r분의 y에서 이 점의 y좌표는 양수니까 이때도 이 동경이 이 동경을 둔각이라고 하면 돼요? 그냥 아니죠. 둔각이라고 하면 안 되죠. 왜? 몇 바퀴를 돌고 왔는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둔각이라고 하면 안 되고 2사분면에 위치한 동경이다라고 말을 해요.
동경 이 막대기가 그냥 2사분면에 위치한다라고 말해줘야 돼. 그러면 그때의 사인 세타는 R분의 Y인데 R도 플러스고 Y도 플러스니까 이 값은 또 뭐가 되는 거야? 플러스가 되는 거야. 동경이 3, 4분면에 있으면 R은 반지름은 무조건 양수지. 근데 Y 값이 음수지. 그래서 R분의 Y에서 양수분의 음수가 되니까 음수가 되는 거죠. 사사각에 있으면 R분의 Y가 또 부호가 틀리잖아. 그지? 그럼 이 값도 뭐가 되지? 음수가 돼. 결론, 일단 <clears throat> 사인은 동경이 1사각 또는 2사각에 있으면 사인 값은 양수가 되지만 3사각이나 4사각에 있을 때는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 사인 값이 그래. 사인 값이. <clears throat> 그리고 한꺼번에 다 해버릴까? 한꺼번에. 자, 사인을 여기서 뭐까지 해버리냐면 이사각의 사인 값은 어떻게 구하냐면 이사각의 사인 값은 R분의 Y좌표가 사인이라 그랬죠. 그러면 이 각과 만약에 이 각이 대칭으로 같다면 이놈의 사인 값하고 이놈의 사인 값은 같아 안 같아? 같겠지. 그치? 그래서 이 사각의 사인 값은 R분의 Y니까 여기서 X축에다가 그냥 수선을 내려서 요것분의 요거 이 예각에 대한 그냥 요 사인 값 구하면 이 동경 세타에 대한 사인 값이 되는 거야. 이 각을 알파라고 치면 그냥 사인 알파랑 같은 거지. 삼사각의 사인 값은요. 봐봐. 이렇게 있어. 그럼 삼사각은 R분의 Y좌표가 음수잖아. 그러면 이 예각을 만약에 알파라고 쳤을 때 이 예각 삼각형의 변 길이만 놓고 한번 봐볼게. 이 삼각형의 사인은 이것분의 이거지. 이 각에 대한 이 동경 세타에 대한 사인 값은 반지름분의 y좌표인데 이 예각 삼각형의 요것분의 이 길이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게 될 거야.
그래서 이 각에 대한 사인 값에다가 뭘 붙이면 돼요? 마이너스. 예를 들자면 이 점의 좌표가 예를 들자면 마이너스 3,2라고 치자. 응? 그럼 R은 뭐가 되지? 루트 13이 되겠지. 두 점 사이 거리니까. Y좌표가 뭐가 돼요? 쏘리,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가 되겠지. 음수니까. Y좌표는 뭐야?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지. 근데 이거를 이 예각 삼각형만 놓고 보면 이거 길이가 2잖아. 길이로 따지면. 그래서 루트 13분의 2에 대한 사인 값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해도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두 가지로 따로따로 해도 돼. 그냥 나는 그때그때마다 반지름분의 y좌표를 할 거예요. 반지름분의 y좌표 이거를 해도 되고요. 아니면 예각 삼각형의 변 길이 갖고 이렇게 쭉쭉쭉쭉 놓은 다음에 마지막에 부호 계산할래요. 이렇게 해도 돼요. 네. 그러니까 어떤 친구들은 또 바로 이렇게 들어가는 친구들도 있어. 이게 있으면 여기다 수선을 빨리 내려가지고 이 동경에 대한 사인을 이것분의 이거 한 다음에 길이만 보는 거야. 길이만. 이것분의 이거 한 다음에 삼사각이니까 사인은 마이너스겠구나 라고 붙여주는 친구들도 있어. 그러니까 이거 길이가 3이고 4고 5면 이 동경에 대한 사인 값은 사인 세타는 5분의 3 길이 갖고만 놓은 다음에 3사각의 사인이니까 마이너스구나 이렇게 붙이는 친구도 있고, 아니면 그냥 이 점의 좌표를 4, 마이너스 3으로 마이너스 4, 이렇게 잡은 다음에 반지름 5 빗변 길이 자 반지름 원 그려가지고 5분의 y좌표 이렇게 하는 친구들도 있고. 자, 사사각도 마찬가지 보자고. 사사각일 때도 이 동경에 대한 사인 값은 수선의 발 내려가지고, 응? 반지름분의 y좌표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이 값이랑 똑같겠지. 다시 말해서 이 각이 알파라면 사사각의 사인 세타 값은 사인 알파 값 요것분의 요거에다가 뭘 붙여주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되는 거야. 이렇게 사인 알파 값은 그 이 삼각형만 뚝 뜯어가지고 변으로 봤을 때를 말하는 거지. 자, 지금 현재 우리가 사인은 여기 플러스, 동경이 이쪽에 있을 때도 플러스, 동경이 3, 4에 있을 때는 마이너스 값이 나왔고 동경이 4, 4에 있을 때도 마이너스 값이 나왔어요. 사인을. 자, 코사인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코사인은 아까 R분의 X라 그랬죠? 그러면 여기 있어도 R분의 X가 양수지. 근데 동경 이사각에 있으면 R은 양수인데 X좌표가 음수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사각에 있는, 이사분면에 있는 동경에 대한 코사인 값은 음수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삼사각에 있는 동경에 대한 코사인 값도 마찬가지로 R은 양수지만 X좌표는 음수니까 이때도 코사인 값은 음수가 되겠지. 사사각이 있을 때는 R이 양수, R은 무조건 양수야. 근데 X도 양수가 되니까 R분의 X가 코사인 값인데 둘 다 양수가 돼서 플러스가 되는 거네. 자, 코사인은 1사각에서는 플러스, 동경 2사각에 있을 때는 마이너스, 3사각에 있는 동경의 코사인 값도 마이너스고 4사각일 때는 플러스가 나와요. 자, 여기까지 잠깐 복습을 해볼게. 사인은 1사하고 2사에서만 플러스야. 플러스만 머릿속에다 박아 그냥. 사인은 1사하고 2사일 때 플러스고 코사인은 x가 양수가 나와야 돼. 그래서 1사각과 4사각일 때 그때가 코사인이 플러스가 나와. 그러면 탄젠트는 동경이 1사에 있으면 x분의 y가 둘 다 플러스니까 플러스겠죠. 2사에 있을 때는 마이너스분의 플러스가 되니까 마이너스겠죠. 3, 4에 있을 때는 마이너스분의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나오겠죠. 플러스 2. 4, 4일 때는 플러스분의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가 나오겠죠. 그래서 탄젠트는 1, 4고 3, 4분면 동경이 1, 4분면과 3, 4분면에 위치할 때만 플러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걸 종합하면 뭐가 되냐면 이 녀석들을 종합하면 자, 4분면이 있어요. 여기서는 전부 다 플러스야. 사인 값도 코사인 값도 탄젠트 값도 동경이 1, 4에 있으면 전부 다 양수가 나온다는 소리야. 그 다음에 2사각일 때는 동경이 사인만 플러스고 사인만 플러스야. 3사각일 때는 탄젠트만 플러스야. 4사각일 때는 코사인만 플러스가 됩니다. 그래서 얼싸안고, 막 얼싸안고 이런 거 아니면 뭐 올산타클러스 뭐 이런 말들도 있던데 여러분들이 그냥 사분면이 어디에 누가 플러스인가 이것만 보시면 돼. 여기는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다 플러스. 그때는 사인만, 탄젠트만, 코사인만 플러스라는 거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셔야 되겠고요. <clears throat> 그래프까지 오늘 설명을 해보려고 했는데 시간이 좀 많이 갈 것 같아서 시간이 많이 가네요. 일단 한번 끊어볼게요.